DM 개똥님, 진희현이님. 자, 수성조 입장하실게요. 리갈님, 네츠님, 개미임님, 쌍풍님, 다위님, 이나시엘님.
K60 현이보루 1 쓰면 되는 거예요?
네, 거의 피반 없어요.
네.
자, 웨이브 다 입장해주시면 되세요.
주신 카이시넬의 이름으로 에바들이 보루를 사수하라!
<clears throat> 자, 저 위로가 갈게요. 자, 수염님. 수염님. 탄작 가시기 전에 태공포 클릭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서구님, 저희 시작하면 상자만 드시고 바로 올라오셔가지고요. 태공포 기준 왼쪽 거 곡사포 쳐주시면 되세요.
예.
그리고 수호님, 저희 곡사님 초반 1, 2진 웨이브에서 모셔갈 거니까요. 그때까지 조금만 버텨주세요. 자, 다휘님. 자, 수성조 후법 다휘님. 잠시만요. 제가 조 바꿔드릴 거거든요. 조 바꿔드리면 20초 남았을 때 풍 한 번만 주시면 돼요. 자, 다휘님만 풍 올릴 거예요. 다른 분들 올리시면 안 돼요. 자, 다휘님 여기 하트진 쪽에서 20초 남았을 때 풍 올려주시고요. 산작 살성님도 풍 받고 움직이세요. 자, 다이님만 지금 풍 올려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웨이브 하트징 보시고요. 저희 후반에 강역 돌리지 마시고요. 강습기만 처리할게요.
자, 이거 강습기요. 자, 저희 이거 잡고 네임드 몸 먼저 잡을게요. 자, 마도병 봐주세요. 자, 마도병 봐주시고요. 자, 4번. 자, 5번까지. 자, 강습기 마저 처리할게요. 자, 웨이브 다 하트징 보고 올라가실게요. 자, 컴성님. 컴성님만 오른쪽으로 떨어지시고요. 다른 분들 다 왼쪽으로 떨어질게요. 자, 왼쪽이요. 컴성님만 오른쪽. 자, 네임드 바로 끌고 오세요, 컴성님. 자, 저희 3번 징만 봐주세요. 자, 호범님들 차단 신속 올려주세요. 자, 3번 징만 점사요. 자, 정령님 한번 굴려주시고요. 자, 3번 징 점사요. 4번 징 점사요. 자, 저희 바로 3번, 4번. 자, 이거 몹 정리해 주시고요. 자, 대기요. 자, 3번 잡을게요. 자, 탄포기 빠르게 해주시고요. 자, 웨이브 다 벽에 붙어서 대기하실게요. 컴성님만 저 따라오세요. 컴성님, 여기 거 땡겨가 주시면 돼요. 자, 다른 분들은 다 벽에서 대기요. 그거 한 마리 잡아주세요.
화상 홀드예요. 열쇠 빠르게 포기해 주시고. 자, 저희 바드투만 점사 들어갈게요. 자, 바로 4번 점사요. 곡사님 수고하셨습니다. 4번 점사. 자, 웨이브 바로 하트징 보고 지하수로 들어갈게요. 아, 왜 여기가 자꾸 늦게 열리지? 자, 웨이브 다 이쪽에서 대기할게요. 자, 탄포기 빠르게 하세요. 자, 열리면 바로 저희 네임드만 점사 들어갈게요. 네임드 점사요. 점사요. 마무리 해주세요. 자, 웨이브 하트징 보고 위로 올라갈게요. 괴물님, 위에 거 끌고 내려오세요.
네.
자, 괴물님 제외하고는 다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하트징 봐주세요. 자, 여기 벽으로 내려오시게요. 자, 강습기님, 저희 강습 준비해 주시고요. 제가 여기 위치 찍어 드릴게요. 여기 네임드 강습기 이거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자, 웨이브 다 거기서 대기하세요.
자, 호범님 파티 잠깐 바꿔드릴게요. 자, 삼진 이제 시작해요. 자, 삼진 시작합니다. 0초. 자, 프레데터 형님, 프레데터 형님만 지금 풍 한번 올려주세요.
예. 예. 네, 올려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3번 좀 점사할게요. 또 다시 바꿔드렸고요. 자, 저희 바로 3번 볼게요. 자, 저희 3번 중이요. 복사님 피해 한 발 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4번, 5번이요.
수고하셨습니다. 응, 선생님 달려주세요.
네, 달릴게요.
자, 웨이브 다 하트징 보시고요. 자, 가운데로 들어가셔서 저희 이거 전차 부실게요. 비주주조 여기 합류하셔서 전차 좀 부셔주세요.
네.
자, 3파티 분들 하트징 봐주세요. 자, 3파티 하트징이요. 자, 3파티 하트징 봐주세요.
5번까지 보스도 못 잡을게요. 잘 모배가 다 왔네. 네임드 다 잡으신 거예요? 3파티가 올라가셨네?
네.
아, 3파티가 사진 올라가셨어요?
네. 이거 전차 부시고 공성탑 대기해 주시면 돼요.
네. 네.
자, 웨이브 다, 3파티 여기 다 하트징으로 모일 거고요. 국사님 피해 한 발 부탁드릴게요.
이건 잡을게요. 자, 검성님들이랑 어글 이쪽에서 먹고 여기 하트징으로 다 숨어주세요. 사진 시작했어요. 뒤에 한 발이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이건 한 마리 잡고 있을게요, 저희. 다시 어글 먹고 하트징으로 완전히 와주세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한 번에 한 발이요. 감사합니다. 마무리할게요, 저희가. 자, 마도병 먼저 마무리할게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자, 3파티 합류할게요. 저희가 같이 보실게요. 네, 빠르게 접해주세요. 3번이요. 자, 이거 3번. 자, 이거 푸시고 웨이브 기지조 다 하트징 봐주세요.
16분 58초요.
자, 웨이브 기지조 다 하트징 보세요. 하트징 보세요. 자, 벽으로 완전히 붙어주시고요. 자, 저희 들어가서 이거 푸실게요. 옆으로 돌아오세요.
쫄진 시간.
잘못된 대상입니다.
자, 16분 58초에 파실게요. 자, 5번 마무리할게요. 복귀하겠습니다. 자, 올라가셔서 3파티 왼쪽이고요. 4파티 오른쪽이에요. 자, 3파티 왼쪽, 4파티 오른쪽이요.
피조님, 2, 300 버프 좀 주세요. 네, 콩 주시고요, 바로.
BP 사가 모자라. <laughs> 저희가 앞에 기병 잡고 만날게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목사님 혹시 뒤 한 발 가능하실까요? 일단 들어갈게요, 저희. 저 3반이요. 감사합니다. 자, 이거 잡고 4파티는 다 들어가세요. 3파티만 점수 맞출게요. 자, 4파티 다 들어가시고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3파티만.
랜드 먹을요?
자, 이거 부술게요.
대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웨이브 다 하트징 봐주시고요. 3파티. 자, 하트징 보시고 여기서 잠깐 기다릴게요, 저희. 여기서 대기해주세요. 내려가지 마세요. 컴더님, 들어가세요. 아니요, 컴더님. 거기 들어가라는 소리가 아니라 4파티 들어가시라는 소리. 아이고.
랜드 먹을요?
들어갈게요. 오신 김에 잡고 가세요. <laughs> 힐 못 받으시니까 조심하세요.
님 다시 복귀하시면 돼요. 되도록이 쌍충이요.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자, 이제 강습 충격 나와요. 3파티 대기. 우리 강충 빼고 들어갈게요. 철벽 올려주세요. 안에 계신 분. 나나? 아깜님한테 힐 좀 같이 몰아주세요. 아깜님 피 없어요.
이제 강충이요.
먼저 먹을래요?
스타님. 으악. 자, 스타님 어글. 스타님한테 힐 좀 갖다 주세요. 아, 소리 맞았다. 자, 저희 차단 신속 다 올려주세요. 강습 나와요. 자, 각조 다 차단 신속 올려주시고요. 극딜 들어갈게요. 자, 충에 쓰시고 바로 물약 드셔주세요. 나 누웠다. <laughs>
또? <laughs>
살려주세요. 명포 먹고 싶어요. 나 혼자 누웠네. 감사합니다. 깔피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뭐가 나올까나.
내 마음.
어, 나왔다, 뭐.
아, 짜증나.
뭐 나왔는갑다.
오빠들, 나 이거 못 먹으면 나 진짜 울 거야.
뭐,
치유님들 축하드려요. 좋아하시는 분 뭐 있죠? 자, 치유님들 굴리시고요. 자, 저희 영무 치유님들, 영방 호범님들이에요.
그, 누가 먹노?
이야.
누구 먹었어?
진이 형님 드시겠는데?
경아 누나 999.
957, 아, 999구나.
우와.
이야.
자, 이거 치유님들 거예요. 아, 기분 좋다.
먹었다, 누나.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저거는
어, 경아 누나 먹었다.
왜 못 뺏겠다, 진짜.
경아 누나 먹었다.
자, 영방 호범님들 거예요. 이거라도 난 먹고 싶어.
나.
나머지 올주예요. 경아님, 나가서 뵐게요.
네.
<laughs>
<laughs>
진짜 경아님은 저한테 선물 하나 주셔야 돼요. <laughs> 보루 몇 번이나 오셨다고 벌써 무기를 주셔서 졸업을.
그러니까. 아. <laughs> 스타님.
그러면 이 세상에 있는 경아님은 다 본인 와이프세요?
2? 2가 나와?
고마워요.
고마워요로 안 돼요. <laughs> 저 그런 걸로 안 돼요.
아, 나 이때까지 한 번도 내 무기 안 먹어봤는데 벌써 먹었다고? 철불에 이마이 돌아도 안 나오는데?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몇 번 돌았는데?
아.
저 지금
경아님 지금.